아니, 어제 자는데 레전드 영상 보고 왔으니까 오늘 롤체 너무 잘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영상 켰어. 아, 그냥 내가 존나 잘할 것 같음. 저격수 왕관, 출세가도, 출세가도 좋고 출세가도 하죠. 특패 방템 하나 만들고. 아, 잠시만. 이게 더 셀 것 같죠? 이렇게 기타 대 특패로 빌드업만 하면서 <clears throat> 너무 좋은데? 빌드업만 하는 거야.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
특패가 생각보다 세더라고. 버프 먹고.
제게 모이세요.
나미. <coughs> 나미. 얘 팔고 나미. 눈물 하나 돌릴까? 아, 혹시 모르니까 지켜보자. 선도자 하나 찍고.
인생은 고통이야.
제발 두 명만, 저 두 명만 데리고 와서 어떡해. 누노까지. 아, 씨, 렐만 때리냐? 어, 렐 데리고 왔네. 오케이. 비회복. 집행자 문장? 아, 또 집행자? 나쁘진 않긴 해. 집행자 문장 가자. 어, 집행자 문장으로 가자. 그럼 블루 주고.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집행자, 아, 아까 이런 메디 팔지 말걸. 복원을 가져올까? 최근에 그냥 드는 생각이 트페로 빌드업 하면서 캐틀 템을 짬처리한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럼 무조건 피관리가 중요하니까 집행자는. 아, 진짜 피관리 존나 안 되는데? 피관리해서 구 레벨까지는 가야 되는데.
카밀, 카밀 가져와서 사집행자 키고 트페한테 복원까지 만들어주면 좋을 듯. 오케이. 사집행 키고 카밀한테까지. 그리고 감시자는 빼고. 해봐. 이성적 너무 잘 됐어, 임마들, 임마는. 이러면 얘 넣고 빼고. 기타대는 켜줘야 돼, 계속. 너 집행자 상징 너 해. 복원까지. 아, 또 연패 깨지네. 이 새끼 때문에. 얘는 지금 나갔어요. 화공 뭐 오백 받으려나? <clears throat> 육백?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데.
다음 턴 레벨업 되게. 트페 중심으로 빌드업해서 사집행자 삼 기타대 이렇게 해서 빌드업하면 나쁘지 않은데 지금 이성작이 안 돼가지고. 아, 이러면 템 한번 뺄 걸 그랬나? 어, 화공 만날 걸 생각했어야 되는데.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괜찮은데? 마법사 빼고 사 기타대? 어차피 사절 하다 빼야 되니까. 아, 특패 이성 너무 좋다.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자연빵 특패 이성 너무 좋고.
그럼 가세요. 희생은 불가피하다.
얘 이성 붙이고 그러면 칼리까지 이성 붙이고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그냥 사 기타대 키죠? 팔육 가서 팔육 가면서.
명예로운 죽음!
아, 맞네. 아, 그냥 남이 뺐어도 됐는데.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아, 그냥 남이 빼고라고 말했지 않나 내가? 너 병신인가?
찾았나?
피관리 하려고 했다 치자 뭐. 하... 대관식 너무 얌이잖아? 이를 좀만 칠까요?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투사.
변화는 좋은 거다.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제 구렙까지 달려.
그래, 나한테 충성을 맹세했어야.
지금 근데 이제 문제는 스텝이랑 메디가 <laughs> 나올지 의문이긴 합니다. 얘도 빡세네. 오검장 오지배자네 벌써? 음, 진 거 같죠? 카밀 뜨겠지. 오십 원 이자가 더 중요해. 카밀 뜨겠지. 카밀은 뜰 것 같아. 근데 스텝 메디는 모르겠어. 바이. 뭐 정손으로 처리하든 피바로 처리하든. 하... 별로였나?
찌그러뜨려주마.
트페가 생각보다 딜이 안 나와서. 딜 잘 나오는데? 지금 일 등 이겼잖아.
옷을 건드리지 말라.
레드 없었는데? 이거나 하지.
한 톤 올려볼까?
돈 없었는데 좋았다. 그냥 이걸로 바로 처리하자. 치감이 없었잖아. 음, 이걸로 처리해. 내가 못 이길 것 같은데? 얘 몇 화공이야? 존나 빡세 보이는데? 얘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겼나? 카드 던져. 불덩이 계속 던져. 너 불덩이잖아. 다 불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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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제발. 잊어볼게요. 안배사 이동 필요 없어. 음, 구렙 가서 캐틀이랑 그 스텝 메디 못 찾으면 그냥 져야 돼, 이거는. 카밀까지. 찾을 게 존나 많아. 스텝 메디 카밀. 스텝 메디 카밀. 여기서 다 못 찾으면 그냥 져. 난 진다고 생각해, 그냥. <clears throat> 스텝 메디 카밀. 빨리 나와라.
난 주먹으로 말해. 난 내 방식대로 해.
나왔고,
어때? 어렵나?
럼짱 나왔고, 일단 용병으로 써.
목숨을 훌쭉
얘도 나왔고. 아, 카밀 넘겼다, 아까. 맞죠?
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
캐틀만 나오면 되는데. 캐틀 아니다. 일단 육집행 만들자. 육집행 만들고, 바이, 바이 어차피 템 다 나왔으니까 육집행 만들자.
얘한테 이거 가고 일라이한테 써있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법.
럼짱 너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야, 이거 맞나 이게? 캐틀이 나와야 되는데? 너 하고 있어 무대.
이거나 먹어라!
세다 세비카. 캐틀이 나와야 돼. 캐틀이 캐틀. 근데 바이 안 쓰는 거 같죠? 바이 안 쓰죠? 어, 바이 안 쓰네. 그냥 바이 쪽으로 해서 하, 바이 쪽 삼성각 보고. 야, 캐틀도 아무도 안 쓰는데 캐틀도 안 나오면 너무 서운해. 캐틀도 안 나오면. 캐틀도 안 쓰는데 캐틀도 안 나오면 서운해.
다크쇼!
따다다다다 제이스 조지고. 근데 이게 오히려 오코 이성들 잘 붙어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리면 돼. 마음에 들면 뺐으면 그만이고.
또 안 나왔어. 집행자 상징? 오히려 집행자 상징? 견제해봐. 너네가 손해야. 럼장 주고 캐틀만 오면 되잖아. 이러면 이제 캐틀 오면 얘 뭐야, 아칼리 빼고 그럼 바닥 치죠?
제가 지키는 힘.
왔어? 왜 이제 왔어? 너무 늦었잖아. 복원은 그냥 럼블 주죠. 럼블이 훨씬 세니까. 트페는 그냥 불구덩이 싸게. 어. 치감 싸게 끝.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넌. 이제 일라오이 빼고 누구 뒀냐가 문제인데.
얘는 못 이길 것 같은데?
날 찾았나?
어, 뭐야? 어, 날려버렸는데 그냥? 세비카가? 세비카야, 너가 한 건 하는구나. 아니, 세비카야, 너가 진짜 한 건 하는구나. 화공 컷? 어, 이분 안 될게요. 야, 진짜 세비카가 한 건 했네.
피트오반.
혹시 모르니까 카밀까지 찍고 있어. 십 집행자 만들 수도 있잖아. 이거 바이 삼성이나 계속 조심스럽게 보죠.
학살을 내지 마.
확실히 집행자가 완성만 시키면 고밸류긴 하다. 출세가도랑 집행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피해복도 해주고. 저 선도자가 좀 문제인데.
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리면 돼. 마음에 들면 뺐으면 그만.
거학? 거학슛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캐틀 좋고,
메다르다 가문의 정의를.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바이 이성 좋고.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일.
야, 핑 찍지 마. 뭐, 뭐, 견제하게?
누가 견제하게? <laughs> 누가 견제하려고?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안 보이겠어, 거? 잠만. 육 렙, 십 레벨에 챔복이 두 개라고?
어디 두들겨 볼까?
와, 흐트려놨네, 이 친구? 인정할게. 근데 캐틀이야. 딜라인을 그냥 터트려버려. 집행자로 가볍게 또 일 등 합니다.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죗값을 치르게 해주지.
멜 이성? 어, 저건 좀 무서운데? 내가 만나니? 바로 내가 만나네? 어, 이건 좀 못 이길 것 같은데?
빵이야.
아, 이기나? 들어올려! 럼블 궁수가! 그렇지, 멜 이성. 개쓰레기라니까? 그냥?
난 주먹으로 말해.
집행자 상징까지? 까비. 이러면 갑주나 무대 먹어오면 되겠죠. 음, 오케이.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바위 한 개 남았는데? 어차피 둘 다 나한테 죽겠다. 바꾸면 뭐 할 건데? 르블랑 못 바꿨잖아.
딜라인 딱. 세베카가 날리고 캐틀이 집중 사격. 다다다. 럼블 궁. 나. 너도? 아, 까비. 그냥 뒤져부지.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아, 바이 삼성까지. 나가. 나가. 바이 삼성이야. 이거나 먹어라, 개새끼야. 바이 삼성인데 계속 할 거니? 깔끔하죠? 다 터져나가고. 자, 이렇게 오늘 레전드 집행자 빌드업 출세 가도록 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지지.